이제 곧 본격적인 피서철인데요. 산과 바다로 떠나는 것도 좋지만 올여름은 지역 곳곳에 숨어있는 선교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건 어떨까요? 호남 선교 사역의 시작점이 됐던 전주 지역의 역사를 돌아봅니다. 박고초롱 기자입니다.
백칠 년 전으로 여행을 떠납니다. 하나, 둘, 셋.
호남 지역 최초로 설립된 전주 서문교회. 옛 역사의 정취를 품은 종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집니다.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 종각으로 꼽히는 서문교회 종각은 천팔백구십이 년 국내에 입국했던 전킨 목사의 선교 헌신을 기념하기 위해 백칠 년 전 만들어졌습니다.
별세하신 남편을 기리는 전킨 선교사님 부인께서 미국에 돌아가서 고향 교회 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내 남편이 소원이 전주 서문교회에 종각 세우는 것이 꿈이었다고 종을 사달라고 부탁을 해서
일제시대 일본군에게 종을 빼앗기는 아픔을 겪었지만 종각은 백 년의 역사 동안 잠잠히 서문교회 앞을 지켜왔습니다. 전주 서문교회를 방문하면 종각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를 볼 수 있습니다. 서문교회 역사관에 소장된 사진 팔십여 점은 초기 한국교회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. 파란 눈의 미국 선교사와 함께 성경 번역 작업을 하는 한국인 성도들, 헌당 예배를 드리기 위해 기다리는 흰 저고리의 여성도들, 색바랜 사진 속에서 당시 성도들의 뜨거웠던 열정이 그대로 전해집니다. 서문교회에서 차로 십 분 정도 이동하면 만나게 되는 예수병원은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남장로회가 파송한 마티 잉골드 선교사가 전주 성문 밖에 초가집 한 채를 사들여 여환자들을 치료했던 것이 시초가 됐습니다. 급변하는 의료 환경에 시설은 현대식으로 바뀌었지만 병원 곳곳에서 백십칠 년 전 선교사의 숭고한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예수병원과 마주한 의학박물관에는 근현대 의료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유물과 자료 백십칠 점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특히 유리벽 안 잉골드 친필 일기와 옷가지들에는 백 년의 시간이 멈춘 듯 잉골드의 숨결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 의료박물관 뒤편에는 호남 선교에 매진했던 초기 선교사 일곱 명 중 두 명인 데이비스와 전킨의 묘비를 포함해 호남 지역 복음화를 위해 힘썼던 선교사 열네 명의 묘비가 예수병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올여름 하루하루 쫓기듯 살아가는 일상에서 벗어나 옛 선교사들의 발자취를 돌아보며 한숨 돌려보는 시간을 갖길 추천해봅니다. CGN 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.